이거 이제 그 재도금하고 연마까지 하고 이제 바킹 요거 끼는 것만 해도 지금 한 한 시간은 걸린 것 같아요. 요거 끼는 거, 여기에서 여기 끼는 거. 왜 그러냐면 이게 크롬 도금을 해가지고 끼우는 그 자리 간격이 또 좁아졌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뭐 무드볼트짜리 맞춘다고 선반으로 지금 제가 몇 번을 찍었는지 모르겠어요. 아주 그냥 아주 <laughs> 죽겠시오 지금. 무거워 죽겠는데 이것도 들고서 저쪽 가야 되네. 아, 우. 죽는 소리, 죽는 소리 하지 말라고 막 친구가 그러는데 너는 우울하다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막. 아. 여기가 근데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무드볼트가 있었는데 이 크롬 도금이 크롬 도금이 여기 두껍게 되다 보니까 이게 이걸 조이고 나면 꽉 껴가지고 이게 볼트짜리가 안 맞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자리를 맞춰야 되는데 한 방에 확 깎아버리면은 또 그 자리가 안 맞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한 열 번은 한 것 같아요. 열 번은 아주 그냥 열 번 정도는 해가지고 뺐다 붙였다 뺐다 붙였다. 아우, 여기도 이제 안에 내부를 이제 조립을 해야 되는데 이거 조립하는 게 또 쉬운 것 같지만 또 이것도 진짜 어려워. 아, 이거 무게가 이것도 한, 한 이십 킬로그램 나가거든요. 이거를 들고 정확하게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여기에다가 이거를 하려면은 이게 바킹이 제가 봤을 때는 저기 내경용 바킹을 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반대편 뒤집어서 꼈는데 여기를, 여기를 뒤집어서 꼈더라고. 그게 이제 제 생각은 너무 안 들어가니까 외경용으로 끼면은 그게 바깥에가 텐션이 강하거든요. 두꺼워요. 그래서 너무 안 들어가니까 그러지 않았을까. 조립이 돼야 되는데 뭐 너무 조립이 안 되니까. 이거 조립하는 게 이게 가장 고난이도예요. 이게 이게 안 되면은 이게 이게 그냥 안 되면은 그냥 이렇게 좀 손으로. 지금 왜 그러냐면 여기 겉에 나사가 나 있어요. 나사가 나 있는 상태에서 아, 이거 진짜, 이거 진짜 어렵겠다. 이건 방법이 없을 것 같네 진짜. 아, 이게 그러니까 이거 하려면은 옷도 더워가지고 옷 벗고 해야 돼. 옷 벗고 두까지 씌워가지고 옷을 잠바도 벗고. 아, 너무 두꺼운 걸 입었어. 아, 두꺼운 걸 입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돌려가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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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한 방에 빡 들어가서 딱 들어가면 좋은데 <clears throat> 이게 안 들어갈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이게 끼는 게 이게 제일 고난이도라 가지고 한 방에 딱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들어가면 좋은데 이거 어떻게 놔야 되나? 신주봉으로 한번 쳐봐야 되나? 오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오, 예. 아, 야, 이거 씨 들어갔네. 아니, 안 될 줄 알았어. 안 될 줄. 안 될 줄 알았는데, 아우, 기름 많이 썼네. 이거 떠가지고 기계, 기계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발라놔. 이거라도 기계에다 기계 다 떡칠을 해버려야 돼. 이거 발라놓으면은 아깝잖아요, 기름이. 너 지금 뭐하니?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라도 좀 발라놓으면 녹방지. 이렇게, 이렇게 쓰고, 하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커버인데, 이 커버 조립하는 것도 또 쉬운 게 아니에요. 이게 뭐 쉬운 게 하나도 없어. 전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방향도 좀 안 맞았던 것 같아요. 이게 여기는 이제 노트형이 들어가거든요. 노트형이.
이것도 또 여기에 이제 반대편에 기름을 잘 발라주고 매끈하게 해줘야 돼요. 또, 또 해주고 해주고 여기도 해주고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런 철판 하나를 대가지고 음, 철판 하나를 댄, 댄 다음에 먼저 이렇게 닦은 다음에 어, 이렇게 할까? 음, 대준 다음에 댄 다음에 신주망치로 정확하게 이렇게 이제 한번 쳐봐. 아이씨, 안 들어가네. 됐어, 됐어. 된 다음에 여기 떨어져. <clears throat> 아, 됐어, 됐어. 이것도 잘 들어가시오. 아유, 옷이 들어갔네. 됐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, 이게 조립이 또 엄청나게 어려워요. 이게 아주 그냥. 아, 이거 조립 빨리 해달라고 이거 사신 분이, 아, 뭐 딴 데서 <laughs> 살 수도 있었는데 <laughs> 나한테 샀다고, 나한테 샀다고 막 빨리 해달라고, 나 써야 된다고 막 그러셔가지고, 아, 팔고 나니까 이것도 이게, 아, 이거 또 왜 산, 이런 기계는 처음부터 사면, 제가, 저희가 사면 안 되는데 사신 분은 진짜 잘 산 거예요. 이거 수리를 이거, 이거 가격 아시면은 이렇게까지 수리 안 하거든요, 이 그 가격에는. 근데 이거 바킹 갈고 도금한, 크롬 도금하고, 아, 지금 그래, 몰라. <laughs> 모르겠시, 모르겠시. 아, 가져가가지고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되니까 내가 해드리는데, 아, 이렇게. <clears throat> 이게 처음에 보니까 이 안에 어? 제 영상 보시면서 도움이 되신다는 분이 좀 있더라고요. 있을 거예요 아마. 이게 이거를 통상 이제 고-, 빨리 감기 하면은, 빨리 감기 해가지고 막 보여주면은 눈으로 대충 훑는 거기 때문에 핵심을 몰라요. 예를 들어서 바킹을 넣었을 때 유바퀴 방향은 어떻게 된다, 뭐 예를 들어서 뭐 요령식으로 이렇게 설명을 디테일하게 해주면은 되는데, 그게 없이 그냥 막 돌려버리는 영상을 한다든지 핵심은 다 빼먹으면은 뭐 할 수가 없지. 어우. 아, 아, 좀 잠깐 쉬었다 갈게요. 쉬었다가. 아.